네, 오늘은 아파트를 취득하는 자녀한테 얼마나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3억 원짜리 아파트를 자녀한테 주면 증여세가 얼마일까요? 이건 따져봐야지 알겠죠. 세부적으로. 근데 간단하게나마 간략하게나마 대충 계산해서 증여세를 알려달라고 하시거든요. 아마 이런 답변을 원하는 것 같아요. 증여재산이 3억이니까 증여재산 공제가 5천만 원 있습니다. 그래서 과세표준 2억 5천이고요. 증여세가 4천만 원 나옵니다. 여기서 신고세액공제 적용하지 않았고 지방세도 고려하지 않았죠. 어쨌든 4천만 원 넘겠죠. 근데 이 4천만 원이라고 하면 정작 이 답변도 듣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러면 하시는 말씀이, 아, 그럼 난 3억짜리 아파트를 주면서 전세자금 2억 5천을 주면 전세자금, 전세가 껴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그럼 순수하게 내가 준 재산은 5천밖에 안 되니까 증여세 산출세액이 없는 거 아니냐. 이걸 또 어디에서 알아보신 거죠. 어디서 들으신 거겠죠. 이걸 뭐 내가 들어가냐 안 되냐 이런 거 물어보기 시는 분이 있는데 결국 원하는 게 뭐냐면 증여세를 한 푼도 안 내겠다는 거예요. 3억 원짜리 정도 아파트를 주면서 나는 증여세를 내고 싶지가 않다는 게 결론인 거죠. 그분 질문자의 결론. 그럼 일단 5천만 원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아, 나 증여세를 한 푼도 안 내고 싶기 때문에 이 5천만 원을 사실 최대한 활용해야 돼요. 물론 미성년자는 2천만 원입니다. 이 5천만 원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은 거예요. 증여세는 한 푼도 안 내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5천만 원을 주면 되겠죠. 자녀한테. 근데 그걸 매년 주면 될까요? 그건 아니라는 거죠. 최근 10년간 내가 자녀한테 준 금액의 합계가 5천만 원을 넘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생활비 조금 주는 건 괜찮겠죠. 자녀가 능력이 없어서 생활비를 조금 지원해줬어요. 그런 건 괜찮겠죠? 그럼 이 5천만 원, 이 5천만 원의 의미를 사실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어요. 증여세에서는 이걸 직계 존속이 증여해 줄 때 5천만 원을 공제해 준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 5천만 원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히 안 다음에 절세에 대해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를 줄 수 있을지. 왜냐면 5천만 원이 상당히 크잖아요. 과연 이렇게 말씀하시면 부모 내가 주고 내 와이프가 주면 자녀한테 각각 5천만 원씩 공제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 네, 아니에요. 일단 부부는 합산해서 하나로 봐요. 줄 때는. 그러니까 이런 의미죠. 5천만 원, 5천만 원 준다고 해서 공제 각각 있는 것도 아니고 세율도 사실 합쳐서 돼요. 이건 좀 뒤에 알아보도록 하고. 그럼 어떠면 될까요? 이혼하면 가능하겠네요. 이혼하면 아빠가 먼저 주고 나서 이혼하고 엄마가 줬어요. 가능하죠. 5천만 원, 5천만 원.
이게 순차로 주면 가능한데 동시에 주면 안 분한다는, 그러니까 안 된다는, 그러니까 5천만 원만 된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 다른 예를 들어보면 이건 어떨까요? 나한테 첫째도 있고 자녀가 둘째도 있어요. 자녀가. 근데 가지고 있던 집을 반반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적용될까요? 그러면 여기는 5천이죠. 그러면 둘째도 5천 받을 수 있겠죠. 그럼 1억짜리라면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고 증여세를 안 낸다는 거죠. 취득세 내겠죠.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고 이전시킬 수 있는 거예요. 첫째한테랑 둘째한테로. 1억 원짜리 아파트라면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증여가 공제가 적용된다는 거예요. 또 이걸 볼게요. 부모인데 나한테 첫째, 둘째, 셋째가 있어요. 그럼 이때는 어떻게 적용될까? 셋째가 조금 막둥이로 태어났는데 잘 못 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자산을 이전해주고 싶어요. 그럼 부모가 셋째한테 돈 5천만 원을 준다면, 네, 요건 적용되지 않겠죠? 비과세, 요게 공제가 되겠죠, 5천만 원이. 근데 첫째가 좀 잘 살아요, 둘째랑. 그 첫째랑 둘째가 부모님한테 받은 아파트를 미리 받은 그 지분을 1,000만 원치라고 보면, 그러니까 이게 동시증여한다고 제가 가정을 한 거예요. 뭐 그건 사실 중요한 건 아닌데, 어쨌든 가지고 있는 돈을 1,000만 원 가량의 어떤 아파트든 돈이든 간에 그거를 셋째한테 준다면 증여세가 납부될까요? 첫째와 셋째 사이에는 부모 자식 간이 아니잖아요. 직계 존비속 간이 아니면 나머지 기타 혈족은 1,000만 원이에요. 내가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 그러니까 첫째가 셋째한테 1,000만 원을 준다면 공제받을 수 있겠죠. 1,000만 원. 그렇죠? 1,000만 원을 그냥 주면서 증여세는 안 내도 되는 거예요. 계좌이체 시킨다고 하더라도 문제는 없겠죠. 부모가 셋째한테 5천만 원 준다는 거 계좌이체 시켜도 문제가 없겠죠. 근데 그럼 둘째도 주고 싶대요, 셋째한테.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1,000만 원은 한 번밖에 못 써먹은 거예요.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년이라는 기간 동안 1,000만 원 한 번밖에 못 써먹어요. 이 의미가 뭐냐면 내가 부모가 아니라 할아버지가 만약에 나한테 줘요. 5천만 원 한 번 써먹었다는 거죠, 이미. 그죠? 이미 증여재산공제 5천만 원을 써먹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 오는 거예요. 첫째한테 따로, 둘째한테 따로 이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타 친척이라고 하더라도 이 1,000만 원이라는 건 한 번 공제가 된다는 거예요. 10년간. 이 의미를 명확히 안다면 적어도 이 5천만 원은 잘 활용할 수 있겠죠. 어? 근데 보면 부모가 첫째한테 주는 돈은 5천만 원까지 괜찮은데 이것도 가능하겠네요. 어쨌든 이 5천만 원이랑 각각 공제 금액만 분명하게 안다고 하더라도 이걸 잘 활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주변 사람들은 아파트 5천만 원 넘게 아파트 사줘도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던데? 라고 하시거든요. 왜 부과되지 않을까요? 증여세가. 크게 이 두 가지로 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증여 추정을 배제하는 기준 자체가 있고요. 이것도 중요한 한 축이고, 그리고 자금 출처 조사 대상에 선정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게 올 초에 국세청 보도자료거든요. 지금 이 제목만 잘 읽어볼게요. 강남권 등 가격 급등 지역 아파트 취득자 자금 출처 조사 대폭 확대래요. 이런 대폭 확대라는 표현을 어떻게 쓰냐면, 어차피 전체가 아닌 거예요. 내가 자금 출처 조사이 됐던 사람들은 전체 아파트 취득자가 만약에 10,000명이다. 그럼 1,000명 될까요? 1,000명에서 2,000명으로 늘었다면 대폭 확대된 거죠. 그렇죠? 그렇지만 아직까지 대다수는 자금 출처 조사 대상이 안 되겠죠. 그렇죠? 물론 대다수라는 표현은 좀 안 좋은 것 같고, 일단 자금 출처가 전수를 대상으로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도 강남권이 아니고 가격 급등한 지역이 아니라면 자금 출처 조사를 대폭 확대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럼 축소해서 조사했다는 건가요? 어쨌든 전수는 아니라는 의미겠죠. 어쨌든 요거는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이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고, 일단 오늘 볼 건 증여 추정을 아예 배제해 주는 거예요. 배제의 기준이 뭘까? 이걸 명확히 알면 정말 이 기준에 속한다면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있겠죠. 굳이 쓸데없는 걱정 안 하면서. 이 기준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기준이 뭐냐면, 이게 상속세 및 증여세 사무처리 규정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국세청에서 조사할 때 이런 룰 같은 거죠. 이건 지키면서 일하는. 꼭 지켜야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근데 이걸 소개해 주는 곳은 꽤 있는데, 제가 이 표를 좀 작게 하고 이 글을 많이 적었거든요. 이 글을 제가 적은 게 아니에요. 상속세 및 증여세 사무처리 규정 제31조에 나와 있는 문장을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사실 이 문장이 주는 힌트들이 많거든요. 이게 2018년 4월 2일 날 지금 새롭게 금액 기준이 약간 변동됐거든요. 약간 축소됐어요. 축소된 건 어떤 의미일까요? 증여 추정을 배제해주는 기준을 축소했다는 거는, 내가 원래 2억 원짜리 아파트를, 이 표를 보는 방법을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30세 이상이에요. 근데 결혼을 해서 세대주죠. 이 세대주가 2억 원짜리 아파트를 취득했다면 그죠? 2억 원짜리 아파트를 취득했다면 이미 이 한도를 벗어난 거죠. 지금 1억 5천이 넘죠. 내가 30세 31살인데 세대주인데 결혼해서 주택을 2억짜리를 취득했다면 일단 이 기준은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또 한번 볼까요? 내가 30세 이상인 세대주인데 내가 가지고 있던, 제가 좀 생활자금으로 마이너스를 썼죠? 근데 얘가 갑자기 그 채무가 없어졌어요. 5천만 원이. 4천만 원이 없어졌어요. 그건 이 기준에 속하지만 갑자기 얘가 가지고 있던 31살짜리가 갖고 있던 31살짜리의 세대주가 가지고 있던 6천만 원의 부채가 없어진다면 그건 이 표에 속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증여 추정이 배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거는 자금 출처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이 기준 안에 속하냐 속하지 않냐는 중요하겠죠. 이 기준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여기서 총액 한도도 있네요. 내가 주택을 1억 4천짜리를 사고 차를 4천만 원짜리 샀어요. 그죠? 1억 4천에 4천 합치면 얼마죠? 1억 8천이죠. 총액 한도는 2억 미만이네요. 그죠? 채무상환 5천만 원. 이게 뭐 주택을 1억 2천짜리 사고 자동차를 4천만 원짜리 사고 갑자기 마이너스가 3천만 원이 없어졌어요. 갑자기 4천만 원이 없어졌어요. 4천만 원. 그럼 이 기준 각각의 기준 이하지만 총한도는 2억이 넘겠죠. 이렇게 표를 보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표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물론 사무처리 규정이긴 한데 이게 근데 어떤 의미일까요? 이게 어떤 의미죠? 이게 추정을 배제한다는 거예요. 결국 이 표는 잘 보면 좋겠죠. 세대주가 아닌 사람은 31살이어도 1억짜리 아파트도 못 사는 거예요. 그럼 적어도 여기에서 배제되진 않는다는 거예요. 아까 좀 전에 사례를 볼까요? 3억 원짜리 아파트래요. 이거는 비록 내가 전세가 2억 5천이 껴있어요. 그래서 증여재산이 5천만 원밖에 안 돼요. 실제로 내가 어쨌든 뒤로 준 게 5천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럼 이거는 여기 속할까요? 나 5천만 원밖에 안 줬는데? 5천만 원밖에 안 줬는데. 그건 좀 고민해 봐야 되겠네요. 일단은 이 규정을 자세히 보면 주택의 취득가액이에요. 주택. 주택. 이 정도의 주택을 취득한 사람한테까지 조사를 하지 말자는 거예요. 취득가액 1억 5천만 원. 3억짜리가 아니죠. 1억 5천만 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하죠. 요 표 안에서도 어떻게 보는지가 사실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럼 이 표를 조금 더, 이 표를 근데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이 표 안에 있으면 다 괜찮구나. 그럼 나 1억 5천짜리 주택을 줘서 그래서 안 걸리는구나. 1억 5천을 준다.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추정을 배제한다는 거지. 이 조항이 1항이거든요. 1항. 사무처리 규정 31조 1항인데 2항에 어떤 얘기가 써 있냐면 2항에 이렇게 써 있어요. 아, 1항하고 관계없이 증여받은 사실이 명확하게 확인되는 경우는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된대요. 그죠? 이게 무슨 의미죠? 계좌이체 증빙이 있다는 거죠. 계좌이체를 한 거예요. 아들한테 1억 5천, 너 집 사라고 1억 5천을 준 거죠. 아니, 수표로 줬어요. 수표로 딱 끊어가지고 수표로, 야, 1억 5천 너 집 사는데 써라. 그럼 아들이 딱 1억 5천을 샀다. 그렇다고 안 걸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명백한 거잖아요. 명백하게 보이죠. 수표? 수표 번호 다 확인되잖아요. 계좌이체? 너무 명백하죠. 그런 측면에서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정확히 일단 이해하고 있는데 가만히 보면 사실 주택 1억 5천짜리 대부분 주려고 하는 주택, 그 자녀가 취득하려고 하는 주택이 1억 5천이 넘죠. 그렇죠? 40세 이상 3억. 뭐 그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 금액을 정확히 표현하면 조금 더 리얼하게, 내가 30세 이상인데 지나가다가, 우리가 현금을 이체하는 걸 잘 모른다고 하잖아요. 어쨌든 지나가다가 현금을 주웠어요. 1억 5천을. 예? 1억 4천을 주웠어요. 나는 근데 백수였어요. 사실. 백수였는데 내가 1억 4천을 지나가다 주웠거든요. 그럼 이 1억 4천 주운 돈으로 집을 산 거예요. 세무서에서 조사할까요? 조사하지 않겠죠. 저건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이 규정상. 그렇게 작은 금액을 취득하는 것까지 볼까요? 일단 이 규정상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이 금액이 그럼 대부분 다 넘어가잖아요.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자금 출처 조사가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지를 분명하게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